임진왜란 직전 일본은 백여 년의 전국시대 분열이 수습되고 막강하고 통일된 전투력을 가지게 됩니다. 이 혼란을 평정한 인물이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내전 중 형성된 제후들의 강력한 사무라이들이 통일된 일본에서는 반대로 위협이 되자 이런 내부 문제 해결 방법으로 대외 침략을 선택합니다. 또한 그의 강력한 정복욕 또한 맞물리며 조선의 명을 정벌할 수 있도록 길을 빌려달라는 터무니없는 명분으로 전쟁을 일으킵니다. 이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침략적 발상이 이미 조선을 넘어 명나라의 중국 대륙까지 넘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요토미가 일본을 통일한 후 조선에 대한 입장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는 우리 사신은 늘 조선에 가는데도 조선 사신은 오지 않으니 이는 우리를 업신여기는 것이다 라고 말하며 그 태도가 변화됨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조선 정부는 일본의 정세를 파악하고자 통신사를 파견하는데 정사 황윤길은 일본의 침략을, 부사 김성일은 그 반대를 말했습니다. 여기에는 동인, 서인의 정치적 갈등도 있었지만 부사 김성일이 성급한 전쟁설로 국내 혼란을 우려해 그렇게 대답했다 전합니다. 조선 건국 후 남해안에서 왜인들이 난을 일으킨 경우가 있긴 했으나 이는 물자교역의 제한에 대한 불만으로 인한 것이었기 때문에 일본이 전면전을 감행할 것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의 조선 침략 가능성에 대한 확실한 정보는 일본 쪽에서 시작됩니다. 선의사 오억령이 일본 국왕사 겐소를 만나고 와서 일본 침략 가능성을 조선 정부에 알리지만 오히려 파직당하고 쓰시마 출신 부사 소호는 부산포에 들어와 도요토미 침략 계획을 알리며 명에 이 사실을 알려야 한다고 했지만 조선 정부는 이를 묵살합니다. 소호의 쓰시마는 조선과 일본 양국의 교역 중개를 담당하는 요충지였기 때문에 되도록 전쟁을 피하고자 했고 조선의 조총을 상납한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조선이 전쟁을 실감하게 된 것은 왜관에 머무르는 일본인이 점차 본국으로 소환되고 왜관이 텅 비게 되면서부터인데 이때부터 성을 축조하는 등의 뒤늦은 대비를 시작하게 됩니다.